초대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자의 보수 삼선 이혜훈 전 미래통합당 의원을 지명한 이재명 대통령.
다년간 의정활동을 바탕으로 곧 출범하는 기획예산처가 국가 중장기 전략을 세심하게 수립하여 미래 성장 동력을 회복을 시킬 적임자로 판단됩니다.
그러자 국민의힘이 곧바로 배신 행위라며 격한 반응을 내놨습니다. 배현진 국민의힘 서울시당 위원장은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이혜훈 서울 중성동을 당협위원장의 몰염치한 정치 행보에 국민의힘 서울시당은 경악을 금할 수 없다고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이재명 정부에 합류하는 것은 정치적 도의를 넘어선 명백한 배신 행위다. 자기 출세를 위해 양심과 영혼을 팔았던 일제 부역 행위와 다름없다고 비판했습니다. 주진우 의원 역시 경제 폭망에 대한 물타기라면서 이 후보자를 향해 시켜준다고 하냐며 맹비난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 후보자를 제명하는 절차에 착수했으며 오늘 내로 결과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대해 이 후보자는 입장문을 통해 무거운 책임감을 느낀다. 경제와 민생 문제 해결은 정파와 이념을 떠나 누구든지 협력해야 할 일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정치적 색깔로 누구에게든 불이익을 주지 않고 적임자는 어느 쪽이든 상관없이 기용한다는 이재명 대통령의 방침에 공감을 표한다고 덧붙였습니다.